키워드별 입찰은 고객이 검색창에 특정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검색 결과 페이지 상단에 노출되는 프로모션인데요. 예를 들어 이렇게 이미지에서처럼 제가 이니스프리라는 키워드를 검색창에 검색했을 때 이렇게 플러스 상품이라는 표기와 함께 최상단에 노출이 됩니다. 고객이 이미 검색을 해서 들어왔다는 것은 나는 이 제품을 여기서 살 거야 라는 의미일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구매하려고 마음먹은 고객을 타겟으로 한 광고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상품 구매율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 할인이 필수 조건인 프로모션은 아니기 때문에 할인이 불가능한 상품을 광고하려고 할 때 적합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프로모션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QSM에 먼저 로그인을 하신 후에 좌측 프로모션 메뉴에서 플러스 전시 탭을 클릭해 주세요. 상단에 보시면 카테고리별 입찰, 키워드별 입찰, 입찰 내역 이런 탭들이 있을 텐데요. 키워드별 입찰을 클릭하시면 검색 키워드, 키워드 정보, 입찰 정보, 입찰 리스트 등이 보이실 텐데요. 이 입찰 정보에서 각 키워드가 어떤 의미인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검색 수는 해당 키워드가 하루에 검색되는 횟수를 의미합니다. 최근 일주일간의 평균치를 보여주고 있고 키워드 정보에 표시된 유사 키워드의 검색 수도 모두 포함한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찰 수는 현재까지 입찰된 건수를 의미하고 낙찰 예상은 해당 광고의 최종 낙찰 건수를 의미합니다. 나의 입찰 수는 말 그대로 내가 입찰한 횟수, 시작가는 입찰을 시작한 가격, 입찰 단위는 시작가에서 얼만큼씩 입찰 가격이 올라가는지 그 단위를 의미하고요. 마감까지 남은 시간은 입찰 종료 시간인 17시 50분까지 남은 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입찰 리스트는 현재 입찰되어 있는 가격 리스트로 자신의 입찰건은 노란색으로 또 다른 판매자의 입찰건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마지막 낙찰 리스트는 전날 낙찰된 가격 리스트로 이 리스트를 참고해서 입찰 가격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나는 식료품 판매자인데 키워드별 입찰을 진행하려고 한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먼저 현재 인기 키워드를 클릭해서 여러분이 트렌드를 파악해 주셔야 합니다. 이 인기 키워드 메뉴에서는 주요 키워드 현황 아래쪽으로 가시면 일간 급상승 키워드, 주간 급상승 키워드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상단에 그룹별 보기를 보시면 카테고리별로 인기 키워드를 확인해 주실 수 있는데요. 나는 식품 판매자이기 때문에 그룹별 보기에서 먼저 식품을 선택해 볼게요. 만약 이 부분도 일본어로 되어 있다면 한국어 자동 번역기를 사용하셔서 번역을 먼저 해주시고요. 식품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한국 라면, 탄산수, 다이어트 보충제, 비비고 이런 인기 키워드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기 키워드를 확인하시는 방법도 있고 내가 광고하려고 하는 키워드를 직접 검색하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저는 아까 한국 라면을 그대로 가져와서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검색 키워드는 한국어가 아니라 반드시 일본어로 검색을 해주셔야 합니다. 검색 키워드로 한국 라면을 검색해보면 검색했을 때 이렇게 키워드 정보, 입찰 정보, 입찰 리스트 등이 동일하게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입찰 리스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다른 판매자들이 입찰한 리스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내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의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저는 한국 라면을 판매할 것이기 때문에 식품 먼저 선택해 볼게요. 중분류에서 라면 면류, 마지막으로 라면까지 선택한 후에 내가 프로모션을 진행할 상품의 상품 코드 혹은 상품명을 입력한 후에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상품 코드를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프로모션을 하려고 하는 상품을 선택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입찰 기간, 입찰가를 선택하신 후에 입찰하기를 클릭하시면 입찰이 완료됩니다. 입찰가는 1 단위로 시작가는 100 큐캐시, 100엔이라는 것을 고려하셔서 판매자님이 계획하셨던 광고비 상황에 맞게 입찰 기간을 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입찰한 내역은 상단 메뉴에서 또 입찰 내역 탭을 클릭하시면 여기서 상세 내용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플러스 전시 프로모션에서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하는 포인트는 인기 키워드 보기로 내가 판매하고 있는 카테고리의 인기 키워드를 먼저 파악한다. 이후 프로모션을 진행하려고 하는 키워드를 직접 검색해서 해당 키워드의 검색수를 확인할 수 있는 키워드 정보와 관련 키워드도 함께 파악을 해주신다는 점, 그리고 이 키워드들의 검색수에 따라 비교를 해서 프로모션 진행 여부를 선택해 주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플러스 전시 프로모션을 진행할 때 노하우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입찰액이 동일한 경우 선착순으로 게재가 됩니다. 입찰 목록에 다수의 판매자가 있는 경우에는 더 빠른 시간대에 입찰한 상품이 상위에 게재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또 실제 경매처럼 마감 직전에 입찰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마감 시간 직전인 오후 5시 30분부터 꼭 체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매달 내용이 다르긴 하지만 월초에 보통 큐텐재팬에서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시기를 잘 노려서 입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워드별 입찰을 진행하실 때는 Qoo10 Analytics와 인기 키워드 보기를 함께 비교하신 후에 입찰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이 Qoo10 Analytics 내용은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네, 제가 앞서 플러스 전시를 설정할 때 키워드 검색과 인기 키워드를 체크하시는 것을 설명드렸었는데요. 판매자님의 샵에 대한 전반적인 성과, 유입 키워드 등을 상세히 알 수 있는 Qoo10 Analytics가 있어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QSM에 들어가시면 아래쪽에 Analytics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판매자님의 샵에 대한 전반적인 성과, 유입 키워드 등을 상세히 알 수 있는 Qoo10 Analytics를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내 샵에서 고객들이 자주 검색하는 키워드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 현황은 물론이고 현재 상품 top 10에 있는 상품들, 그리고 내 샵에서 가장 검색이 많은 검색어 top 10, 판매자님의 셀러 샵 현황, 거래 고객 수 등을 상세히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여기서 키워드를 확인하시면 검색량이 적은 키워드들은 입찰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하실 텐데요. 내 샵에서는 검색량이 적은 키워드지만 큐텐재팬 전체에서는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샵에서 검색량이 적다고 해당 키워드들의 입찰을 포기하지 마시고 반드시 두 가지를 비교 분석해 보시고 입찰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건 예시로 제가 가져왔는데요. 내 샵에서는 세럼이라는 검색어가 월 평균 검색어가 41회, 일평균으로 따지면 1.3회밖에 안 되는데 인기 키워드로 확인을 했을 때는 뷰티 세럼이 일 검색수가 544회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두 가지를 비교 분석해 보시고 내 샵에서 검색량이 좀 적은 키워드인데 인기 키워드는 어떤지 한번 볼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비교 분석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